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사팔사팔. 아, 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형들. 아, 진짜 아까 전까지만 해도 기똥차게 올라가다가 좀 더 올라갈 줄 알았더니 꺾여가지고 떨어져가지고, 예, 아까 막 떨어질 때는 또 밑에까지 확 떨어지더라고요. 일단 제 스코어 상황은, 저의 지금 매수 매도 상황은 보시면은 일단 그 장초에 올라오는 거 보고 제가 삼십칠 점, 예, 여기 보면은, 예, 매도 삼십칠 점 공팔에 열다섯 개 매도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매도한 상황에서 이제 매수 매도를 걸어놨어요. 걸어놓은 게 요 보면은 삼십오 점 이일에다가 밑에 다시 떨어지면은 사는 거 해놓고, 그 다음 위로 올라갈 때마다, 예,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매수 매도 걸어놨거든요. 일 불, 일 불마다 매수 매도 걸어놓고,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서 매수, 예, 매수 떨어지는 거 봤거든요. 그래서 아까 삼십칠 점 공팔에 팔고 삼십육 점 삼이에 두 개 사고 삼십육에 세 개 사고, 예, 이렇게 다섯 개 더 매수, 어, <clears throat> 삼십오 점 오일에도 샀네. 열다섯 개 팔고 여덟 개 매수했네요. 예, 여덟 개 매수하고 다시 또 매도 걸어놨거든요. 매도 보면은 삼십칠 점 공팔에랑 삼십칠 점 이 이렇게 해가지고 매도 걸어놨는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, 뭐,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, 일단 제 스코어 상황은 그렇고, 차트 좀 보자면은 오늘 차트는 저는 이거 솔직히 넘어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이게 지금 안 넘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되거든. 이 직전에 이거를 일단 직전 여기 이백삼십팔 불 있잖아요. 이거를 먼저 뚫고 올라가야 돼. 지금 못 뚫고 올라가고 있잖아. 어, 이백삼십팔 불을 뚫고 올라가면은 그 뒤에 이제 날아가는 거죠. 이 직전 고점을 뚫고 올라가야 돼요. 딱 그게 제일 중요한데, 오늘 내일 못 뚫으면 또 한번 또, 또 두드려 맞고 또 올라가겠죠. 예. 오늘 못 뚫으면은, 어, 내일까지 못 뚫으면은 오늘 올라갔다가 또 하방 한번 줄지도 몰라요. 예. 흔들, 흔들릴 것 같아. 좀 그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어, 큐큐큐. 큐큐큐도 매, 매한가지. 예. 직전 고점 일단 뚫어요. 직전 고점. 이거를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은 갈 길이 머네요. 예. 하, Tsla 오늘 아, 엔비디아는 제가 어제 그래, 어제, 어제 그제 그랬잖아요. 이게 지금 일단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고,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가지고 위에만 뚫어주면 되는데, 일단 밑으로 안 가는 게 천만 다행입니다. 이건 저점 계속 올라가네. 다행히. 야, 갓비디아 진짜. 예. 역시 엔비디아는 엔비디아죠. Tsla. 예, 테슬라는 이제 눌러주는 거 끝났나? 예, 끝났나 봐요, 형들. 그래도 이백육십에서 이백사십 불 밑에까지 떨어졌다 갔네. 예. 그 이런 지금 추세가 이렇게 테슬라처럼 추세가 이렇게 살아있을 때는 이십일선 오면 거의 반등 준다고 봐야 돼요. 예, 지금 테슬라 추세 좋잖아요. 예, 추세 이렇게, 이렇게 봐도 완전 추세잖아. 그죠? 형들? 쭉 추세잖아. 예. 고점만 뚫어주면 진짜. 근데 이백칠십 불을 못 넘겼네. 어차피 이렇게, 이렇게 봤으면 이제 거의 매물대 다 소화해내는 분위기예요. 예, 테슬라는 잘 간다, 잘 가, 진짜. 음. 지금 매수해야 돼. 매, 매수 한 사람들 아까 그러니까 이백사십 불에 매수했었어야 돼. 예. 자, 뭐 저는 지금 soxl하고 있어요. soxl하고 ionq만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이 두 개만 올라주면 <laughs> 되거든요. 저는 딴 거 필요 없거든. 예. ionq도 오늘 그냥 나름 그래도 선방하고 있네요. 예. 올라주고 있네. 음. 자, 여러분들 너무 욕심내지 마요. 제가 요즘 최근에 느끼는 건데, 요즘 최근 장은 너무 욕심내면 안 돼. 줄 때 먹고 내려오면은 또 밑에서 자꾸 하면 돼요. 예. 줄 때 먹어야 돼. 오늘 좀 매도 좀 많이 걸어놨는데, 장 후반에 만약에 지금보다 좀 더 올라, 저는 삼십칠 불 때 다시 한번 줄 거라 생각했는데 안 주면은 아까 전에 샀던 다섯 개랑 해가 조금 더 팔 생각이에요. 예, 매도 조금 더 칠 생각이에요. 아무래도 내일, 내일이나 올해 하방을 좀 주지 않을까 싶으니까, 예, 오늘 만약에 고, 이게 지금 되게 불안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지금 벗어나지를 못하거든. 벗어나지를 못해. 이게 강함하게 한번 뚫어줘야 되는데 사십 불 뚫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, 지금 만약에 오늘 만약에 못 뚫으면 내일까지 못 뚫으면 또, 또 한 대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, 예, 일단 저는 오늘 약간 더 익절해 놓을 거예요. 내일 올라가더라도 장 후반에 아까 그냥 열다섯 개만 팔고 뒤로 원래 걸어놨거든요. 뒤로 걸리는 거 안 걸리면은 장 후반에 조금 더 팔 생각입니다. 하여튼 이따 마지막에 막판에 한번 보죠 뭐. 예, 이만 들어갑니다. 예, 한 두 시간 뒤에 다시 한번 볼게요.